졸업 입학 선물은 카파, 삼성시계 카파가 아홉 시를 알려드립니다.
네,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형님뉴스의 형님입니다. 네, 오늘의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네, 전 국민이 마스크를 벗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새로운 희망된 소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접종을 다 마친 군인들에 한해서, 그래서 시-, 실질적으로 평상시 우리가 마스크를 쓰기 전의 상태로 똑같이 생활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생활한 다음에 예, 여기서 어떻게, 어, 이 나오는 결과에 따라서 우리 국민들도 똑같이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좀 기회가 생길 것 같은데요. 자, 한번 지금 그러면 한번 이 영상을 함께 다 보시죠.
지난 육 일 기준으로 우리 군 장병 오십오만 명 중 구십사 퍼센트인 오십이만 명이 백신 이 차 접종까지 마쳤습니다. 항체 형성 기간인 이 주가 지난 이십 일부터 접종자들은 사실상 집단 면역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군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많게는 하루 수십 명씩 쏟아지던 신규 확진자 숫자도 제로에 가깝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부와 질병청이 협의해 장병 생활을 코로나 이전으로 정상화한 뒤 그 경과를 살피는 집단 면역 정책 실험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국방부 고위 관계자는 에스비에스와 통화에서 각 군이 시범 부대를 선정해 다음 주부터 장병이 영내에서 마스크를 벗도록 할 것이라며 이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부대를 점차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범부대 장병은 사격을 비롯한 모든 훈련과 축구, 구보 같은 체육활동은 물론이고 생활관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습니다. 단결 행사, 즉 회식도 부대 안에선 인원수 제한이 사라집니다. 온라인으로만 허용하던 종교활동의 경우 부대 내 절과 성당, 교회를 직접 찾아갈 수 있고 대면 회의도 재개됩니다. 다만 휴가 복귀 후 격리, 외부인 출입 최소화 조치는 유지할 걸로 알려졌습니다. 군과 방역 당국은 이번 정책 실험 결과를 정밀 분석해 전 국민이 집단 면역 단계로 접어들었을 때 국민 생활 정상화 범위를 결정하는 데 활용할 방침입니다.
네. 아, 와, 지금 이 뉴스를 보면서, 야, 정말, 아, 이게 과연 이 집단 면역 체제에 돌입해서 이렇게 만약에, 어, 마스크를 쓰지 않고 이렇게 평상시 저희가 마스크 쓰기 전에 상태로 활동을 했을 때 과연 확진자가 나올지 안 나올지 이렇게 또 실험을 하는 걸 저희가 봤는데, 와, 이게 좀 결과가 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결과가, 결과가 좀 잘 나와서 어, 우리 전 국민도 전부 다 백신 맞고, 네, 뭐 일 차 맞으신 분도 있고 또 이 차까지 맞으신 분들이 있는데, 일 차, 이 차 다 맞아, 맞, 그, 다 백신을 접종한 후에 전체 우리 국민이 항체가 형성이 된다고 하면은, 여기 지금 우리 군부대처럼 이렇게 집단 면역 체제로 들어가서 어, 정말 마스크 쓰기 전에 그 생활로 잘 한번 돌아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만 된다고 하면요. 그래서 조금 좀 희망이 생기긴 하는데, 어, 지금 뭐 접종률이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지고 이제 뭐 조만간 뭐 칠십 퍼센트까지 된다고 하는데, 빨리빨리 이렇게 접종을 하시고 또 백신을 빨리 맞아서 저희가 이렇게 지금 이 기사처럼 한번, 어, 저희 대한민국 국민들도 이렇게 한번 좀 집단 면역 체제를 한번 해서 마스크를 벗고 한번 활동을 해보면 어떨까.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만나고 가족 친지들 한번 만나서 같이 식사도 하고 모든 행사, 취미 활동들, 이런 활동들이 빨리 다시 예전처럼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도 그, 저희 형님 뉴스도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면서요. 이상 형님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